안녕하십니까, 기름보이입니다. 아, 오늘은 또 어떤 손님이 오셨는데 이 주유구 이 문이 잘 안 열린대요. 열릴 때도 있고 안 열릴 때도 있고. 얘는 열리네 바로. 그런데 이게 안 열릴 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게 스프링 텐션이 부족해서 그래요. 이 스프링이 여기 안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손을 넣어보시면 여기 이렇게 제가 손톱으로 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스프링이 있어요. 이거를 손으로 잡고 바깥쪽으로 쭉 밀어주세요. 예, 그러면 스프링이 저쪽으로 조금 감기는 게 보여요. 너무 많이 미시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밀어주시고 다시 한번 열어봅니다. 확실히 열리는 바운스가 다르죠. 힘차게 열리죠. 이게 스프링이 이제 더 강하게 조절이 된 거라서 이렇게 잘 열립니다. 가끔 주유가 안 열려서 여기에 막 펜으로 막 거가지고 여기 스크래치 다 나고 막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망가져서 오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스프링 텐션만 조정을 해서 문을 여시면 됩니다. 이거는 뭐 현대 기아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적용이 되지 않을까, 같은 스타일이라면 어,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어, 좋은 정보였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